천개 오조 하나리요 지게조축 강생일제 태민한 범연자시 화연군 돌아들고 이시 한양 등극시 삼각산 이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둘러 대궐 짓고 대궐 앞에는 육주로다. 고영문 하각산에 각도가급을 마련할제 왕신이 정령이요 동구말림의 거로다. 종남산 안산대고 과천관악산 화산이 비쳐 동작강 수금하고 한강수 둘러싸니 여천지무궁이라. 원나는 구여찬데 자일은 사바세계 남서분 다 부주로다. 해동은 대한민국 각객 각가정에 옹중살 없을 소냐 봉중살 불고 가자. 봉중살 직성살 살 풀어서 거리살 완근의 이별살이요 부모 돌아가 봉상살 봉상기부 거상살이요 거상버섯 찰상엔딩 장인 삼촌 복채살 동네방네 불란살 이웃지간의 살살이요 도전간대 실물살 흙을 달아 도살인데 돌 다루면 석살이라 산나무 목신살 죽은 나무는 동토살이라. 산에 올라 산신살 들로 내리니 들롱살 물로 내려 용왕살이요 바깥마다 벼락살 앞마당에 해룡살이요 지복마루는 용충살 혼인대사 주당살이요 마루대청 성주님살 건너방에 건홍살 안방을 접어들어 이벽저벽 벽화살 대외지간의 공방살 애기난데 삼신살 화대 밑에는 농마살 거리거리 선앙살 무대기 무대기 선앙살 만병 창파뜬 선앙을 무지개발로 이어다가 원강의 소멸하니 동구건명이 됐다. 중만사가 대길하고 백사가 영이라고 빵과 뜻과 잡순대로 소원성취발원이라. 벌써와 감사합니다. 이제 남은 2016년 아주 복을 받지 말라고 해도 다 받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자, 네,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는 비나리라는 곡이었고요. 자, 두 번째는, 자, 옆에 보시면 큰 북이 있죠, 큰 북. 우리 이 동네에도 이렇게 사물놀이 하시고 그러신 분이 계시다고 하시던데 맞죠? 손 한번 들어주세요, 손. 아, 네. 제가 봤을 때 아까 여기 그 관계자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여기 동네 분들하고 저희랑 한번 대결을 시켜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저희가 부족해가지고 아직 안 된다고. <laughs> 한번 보시고 이 북은 그 사물놀이에서 쳤던 그 북 있죠? 그 북을 키웠어요. 더 크게 개량된 악기입니다. 모든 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잘생긴 이 총각들이 멋지게 이 모든 북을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